안녕하세요. 뽀송뽀송한 TV입니다. 오늘 해본 컨텐츠는 바로 포켓몬빵을 까기입니다. 메타몽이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새로 나왔더라고 하더라고요. 오늘은 이 세 개를 까보겠습니다.
뭐부터 까죠?
어느
무슨 소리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아유.
네, 피치 피치.
크림.
과연 뭐가 나올까요? 일단
딸기 크림인가?
딸기 크림 아니에요.
그냥 크림?
피치.
아, 복숭아 크림이에요? 어. 과연,
새로 나온 거 나와라.
어? 뭐야?
244! 나이스!
좋은 건가요?
원래 1세계에서만 나온 거 나왔잖아요. 이제는 그냥 빵에서도 2세대 게 나와요. 엔테이 2세대.
어,
244 처음이잖아요. 와, 대박, 엔테이. 이거는 제가 잘 간직하고 있을게요. 와, 2세대.
빵 먹어요.
뭐 먹어볼까요?
이게 좀 많이 궁금하긴 한데.
많이 궁금한 거를 여기서 살짝 김치찌개 냄새가. <laughs>
시골에서 온 빵.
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하더라고요. 초코롤에 이거 여기 말아먹고. 아, 맞다, 스푼, 스푼!
스푼 등장.
스푼 등장. 이거를 까고, 이거는 좀 이따가 여기에 말아먹고
여기에 말아먹고.
어! 완전히 말아요? 찍어 먹는 게 아니고? 어?
이렇게 먹으면 맛있더라고 하더라고요.
진심이에요? 빵인데? 어떤가요, 맛은?
맛있는데? 진짜요.
찍어 먹는 거보다 맛있어요?
이거 뜯어볼까요?
뜯어봅시다.
2세대 거, 2세대 거, 2세대 거.
아! 1세대 거. 저 있는 거예요.
그래도 처음 보는, 있구나.
마지막 남은 이 빵은 뜯어보겠습니다.
하이라이트죠.
좀 블루베리 냄새가 좀 세게 나거든요?
오, 진짜 진하다.
이거는 이따가 일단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
찐빵인가? 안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.
안에 그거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잼. 잼 맞네. 맛있나요? 맛있는데요?
엄청 촉촉해. 촉촉하죠?
잼 있네. 뜯어보겠습니다.
제일 궁금합니다.
3세대 스티커도 나오겠죠?
어?
뚜뚜리요. 없는 거!
이렇게 나왔습니다.
아직 빵 3개가 남아있긴 한데 이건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스티커만 까보겠습니다.
뭐부터 깔까요?
이렇게 딱 피치피치슈. 왠지 알아요? 여기서 그게 나왔잖아요. 엔테이. 2세대 포켓몬 나와라!
<laughs> 귀엽다.
알통몬 66번? 2세대 포켓몬이 아니네? 알통몬이 1세대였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
모르겠네.
이거 맛있는데.
맛있어, 맛있어. 시즌 3. 이건 2, 1.
이제 초코로를 까보겠습니다. 91번 파란색. 없던 게 많이 나오네.
와,
있던 거. 없던 거, 없던 거, 없던 거, 없던 거.
잘 됐다. 마지막 빵.
이게 좋은 게 나와야 할 텐데 2세대 포켓몬 제발 나와라. 과연?
어, 아, 귀여워.
EV!
<laughs>
없던 거 5개 득템.
총 6개.
와, 이걸 구할지는 전혀 몰랐어요.
제일 잘 먹네요, 그 빵을.
이거 제일 아니, 초코를 1등이긴 한데, 2등 이거.
어.
안녕, 다음에 봐요.